안녕하세요. 언제나 열정적인 하피수학입니다. 이번 영상은 저희 하피수학에서 준비 중인 예비고1 프로그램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지금 말씀드리는 저희 계획은 남은 12월 그리고 겨울방학 1월, 2월간의 예비고1 과정과 개학 후인 3월 이후의 학기 과정까지 제가 안내를 드리고자 하고요. 그 수업에 대한 목표는 가장 중요한 목표죠. 당장 다음 학기에 다가올 1학기 고등학교 수학상을 완벽하게 준비한다. 아무리 공부가 많이 되었다고 하더라도 내신 점수가 목표한 것만큼 나오지 않게 되면 아이들은 방향성을 잃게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 수학상을 조금 정리를 해서 내신에 조금 내신 대비에 혹은 심화 과정에 집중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과정은 제가 저희 학원에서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과정인데, 중학교 때 진행했던 고등학교 선행 과정을 정확하게 정리하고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야 된다. 예를 들어서 당장 1학년인 수학상, 수학하 위주로만 겨울방학 때 복습을 해야지라고 하는 것도 나쁘진 않겠지만, 아이가 만약에 수학 1이라든가 수학 2까지 공부를 했던 아이라고 한다면 그 과정에 대한 복습과 반복을 반드시 겨울방학 중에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그렇지 않고서는 수학 1 과정 같은 경우는 2학년이 되어서 공부를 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지금 겨울방학 때 공부를 마무리해 두지 않으면 1년 동안 공부를 하지 않을 경우도 있죠. 그렇게 되면 아이들이 그 감을 잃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큰 그림 내에서의 반복을 반드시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현재 저희 학원에서 준영하고 있었던 중학교 3학년 과정에서의 12월까지의 수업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일단 첫 번째 중3 하피반 같은 경우는 1교시 수학하 블랙라벨과 2교시 수학2 자이스토리로 수업이 진행이 되고 있는 중이었고요. 수업 시간이 각각 90분씩이죠. 1교시 90분, 2교시 90분, 총 3시간 수업이 진행이 되고 있었는데, 이 수학하 블랙라벨이 지금 시험 범위가, 아니, 진도가 함수까지 공부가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충분히 12월 중으로 마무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수학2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연속 부분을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끝까지 공부를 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어 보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고 정확하게 미분 개념까지만 정리를 할까 생각 중입니다. 미분까지만 정리를 한 시간을 가져볼 것 같고요.
중3 MH반 같은 경우는 현재 1교시가 수학하 과정 센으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지금 경우의 수라는 한 단원이 남았습니다. 경우의 수 한 단원이 남았기 때문에 일단 경우의 수 수업을 마무리를 지을 계획이고요. 2교시는 수학원 개념 원리로 지금 지수 로그 과정을 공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수학원이라는 과정의 제일 중요한 특징은 1단원 지수로그, 2단원 삼각함수, 3단원 수열이라는 요 세 과정이 다른 과정과는 다르게 좀 독립적입니다. 지수로그와 삼각함수와 수열 부분은 이 단원을 알아야지만 얘를 풀고 얘를 풀 수 있는 과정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저희 학원에서 준비하고 있는 과정은 12월 중으로 수학원 과정을 어느 정도 마무리를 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1교시 경우의 수라는 한 단원이 짧게 말하면 한 주, 길게 말하면 한 5번 정도의 수업을 하게 되면 마무리가 될 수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 과정이 끝나게 되면은 수학원의 2단원인 삼각함수 과정을 1교시 과정에서 진행을 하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2교시 수업에서는 지수로그 수업을 마무리하고 나서는 3단원 수열 과정을 들어가게 되어서 12월까지 수학원 과정에 대한 어느 정도 중간 레벨 정도까지의 마무리를 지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지으려고 하는 이유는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겨울방학 중에 수학원에 대한 문제풀이를 한 번 더 진행을 할 계획이기 때문에 개념 위주로 유형별로 공부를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화목토반에 있는 중3 TP반 같은 경우는 수학하 개념 원리가 이제 시작이 될 예정입니다. 이게 시작이 될 예정인데 선생님 한 달밖에 없는데 이 과정을 다 끝낼 수 있습니까? 라고 말씀하시면 당연히 힘들겠죠. 그렇기 때문에 수학하의 1단원인 집합과정, 2단원인 함수과정, 요 두 단원 위주로 공부를 할 계획입니다. 이 두 단원 위주로 공부를 하고 나머지 90분은 수학상의 중간 레벨의 문제를 반복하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이런 식으로 방학하기 전까지 제가 12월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정확한 스케줄은 학원 방학 수업이 들어가기 전까지이기 때문에 한 4주, 아니 한 5주 정도의 시간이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 5주 정도의 수업을 이렇게 진행을 할 계획입니다. 자, 이제 방학이 되었을 때의 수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게 되면 방학이 되는 1월 달부터 저희 학원 내에서 반 편성을 조금 새롭게 할 예정입니다. 기존의 반과 사실 큰 차이는 없습니다. 큰 차이는 없지만 이제는 중학교 과정에서의 반 클래스가 아닌 고등학교 과정에서의 반 클래스로 개편이 되게 되는 건데, 고등학교 과정에서의 반편성을 하는 가장 큰 컨셉은 아이들이 진학하는 학교에 대한 목표와 아이들의 공부에 대한 방향성을 가지고 반을 편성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아이들이 내신에서 완벽함을 기하고, 내신에서 완벽함을 기한다는 말은 거의 만점에 가까운 점수를 목표로 하면서 모의고사라든가 수능까지도 준비를 할 학생인지, 모의고사라든가 수능보다는 좀 더 내신에 좀 더 포커스를 둘 아이인지, 혹은 아이가 수학적인 성향이 조금 있어서 심화 문제를 흔히 소위 말하는 모의고사의 킬러 문제까지도 공부를 할 수 있는 친구인지 등등을 감안을 해서 저희가 두 개 클래스로 수업을 운영할 계획을 하고 있는데, 일단 3월 달부터의 수업은 이 두 클래스가 모두 월수금 반으로 운영이 될 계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저희 학원에서 신규생이라든가 혹은 기존 학생 중에서 화목토반을 희망하신 분들이 계시면은 저희한테 따로 문의를 해주시면 저희가 화목토반을 개설 여부를 한번 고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수업에 대해서 말씀드리게 되면은 일단 저희가 저희 학원만의 가장 큰 특징이죠. 방학 스케줄을 일단 말씀드리게 되면은 방학이 되면 저희는 모든 아이가 주 6일 수업으로 진행이 되죠. 주 6일 수업으로 진행이 되면서 월수금 반과 화목토 반으로 주 6일로 해서 모든 반이 주 6일 수업을 하는데, 월수금 수업에는 수학상 위주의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침 10시부터 1시까지 3시간에 걸쳐서 수학상에 대한 엄청 디테일한 유형별로 공부를 하게 됩니다. 마플 교과서라는 책을 조금 안내해 드리게 되면은 시중에 나와 있는 책 중에서 가장 유형별로 공부가 잘 되어 있는 책이라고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개념 물리라든가 정석 같은 책으로 큰 그림으로 공부를 했다면 이제는 유형별로 상당히 잘게 잘게 쪼개가면서 이런 유형일 때는 문제를 이렇게 풀어야 돼, 이렇게 문제를 풀어야 돼 라고 하는 그런 디테일함을 잡아주는 그런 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3교시에 있었던 90분 수업으로 워크북 수업 같은 경우는 가급적이면 학교 내신 위주로 학교 기출문제로 만들어낸 워크북으로 아이들한테 반복 학습을 시킬 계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월수금 수업에는 1학기에 배우게 되는 수학상 위주의 공부를 하게 되고, 화목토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지금까지 공부해왔던 선행에 대한 마무리 과정으로 접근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90분, 아니 3시간이죠. 한 10시부터 1시까지 3시간 수업으로는 수학 1 과정의 유형 반복 학습을 하게 될 것 같고요. 90분 수업으로는 수학화 워크북 수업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반 아이들은 방학 때 수학상과 수학하와 수학원 요 세 과정에 대한 반복을 하게 될 예정이고요.
두 번째 클래스 같은 경우는 월수금에는 수학상 그리고 워크북 수업을 하게 될 것 같고요. 화목토에는 수학 1보단 수학하에 좀 더 포커스를 두고 수학하 유형 반복을 하는 수업을 한번 가지고, 그리고 이게 수학하는 수학 1입니다. 이 수학 1의 워크북 수업으로 해서 기본 반복을 할 예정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 반 아이들도 수학상과 수학하와 수학원에 공부를 하는 밸런스는 똑같은데 어떤 과정에 좀 더 포커스를 둘 건지 그리고 어느 정도의 심화를 할 건지에 따라서 반이 달라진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3월달 개학을 하게 되면은 일단 90분은 수학상 자이스토리란 책으로 모의고사까지도 공부할 수 있는, 내신과 모의고사를 모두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수업을 진행을 할 계획이고요. 2교시는 수학하 고쟁이란 책을 가지고 와서 수학하에 대한 반복 학습을 할 계획입니다. 참고로 이 고1 MA반 같은 반의 목표는 고등학교 2학년 수능 날 진짜 고등학교 3학년 아이들이 수능을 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 클래스이기 때문에 학기 과정마다 조금씩의 좀 더 반복 학습을 좀 선행 과정이 조금 병행이 될 계획인데, 수업을 하고 있는 선생님과 제가 판단했을 때 아이들이 수학상이 부족함이 보인다라고 한다면 주저없이 이 과정을 멈출 수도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가장 중요한 건 아이들의 현 학기 과정입니다. 아이들이 생각보다 반복 학습이 좀 부족하다 느낀다고 한다면 주저없이 선행 과정을 멈춰가면서까지도 현 과정에 대한 심화 학습을 시킬 계획이고요. 두 번째 클래스는 수학상에만 포커스를 두고 수학상 마플 시너지와 수학상 고쟁이, 이 수업만 가지고도 아이들이 충분합니다. 이게 고쟁이란 책 자체가 모의고사형의 문제를 가져온 책이기 때문에 충분히 아이들한테도 모의고사까지 공부를 시킬 수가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학원에서 방학 중에 이완자 프로그램에 대한 안내를 드리고자 하는데, 이완자 프로그램은 어떤 프로그램이냐면 이번 방학 때 완벽하게 자기주도 학습을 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이게 여름방학으로 되지만 매 방학 때마다 쓴 거기 때문에 방학 때마다 자기주도 학습을 시키는 프로그램인데, 어떻게 수업이 진행이 되냐면 저희가 10시부터 2시 반까지는 아이들이 정규 수업이죠. 아이들이 정규 수업을 진행합니다. 정규 수업을 하기 전 30분에 미리 와서 아이들이 학원에서 선물로 준 플래너에다가 오늘 공부할 내용에 대한 계획을 짭니다. 오늘은 이런 이런 공부를 할 겁니다 라는 계획을 짜는데, 이 계획은 매일매일 계획을 짜지만 그 전에 미리 월간 계획과 주간 계획을 미리 짜놓을 계획입니다. 월간 계획과 주간 계획이 있기 때문에 그 계획에 맞춰서 일간 계획까지 오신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이 플랜을 짜고 수업을 들어가게 되면은 그 수업 들어가는 있는 중간에 이 이완자를 담당하는 전담 조교 선생님이 이 플래너를 일일이 확인하면서 첨삭을 합니다. 너가 지금 이 과정이 부족하다. 너가 뭐 예를 들어서 국어 과정이 너무 힘이 많다. 그래서 영어 단어를 좀 더 외우라든가 탐구 과정을 좀 더 하라든가 수학에서 학원에서 수업했던 것에 대한 반복을 좀 더 하라고 한다든지 등등으로 해서 그 각 과목마다의 밸런스를 잡아주는 것들을 할 계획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담당하는 조교는 자기가 고등학교 때 혹은 대학교 때 충분히 계획하에 공부를 해본 경험이 있는 친구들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런 아이들에 대한 코칭이 가능한 친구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당연히 저희 선생님들도 이 과정을 보면서 아이들한테 부족한 부분을 확인을 시키고자 합니다. 그리고 점심을 먹고 휴식을 취한 다음에 그리고 2부부터 저녁까지 해서 자습을 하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데, 제가 이런 프로그램을 진행을 할 때 가장 경계로 하는 게 아이들로 하게끔 밥을 밖에서 먹고 들어오는 과정을 별로 썩 선호하지 않습니다. 학원 수업을 마치고 나가서 밥을 먹고 들어오라고 하면은 아이들이 그 제한된 시간 내에 잘 못 들어온 경우도 많고요. 아이들이 매번 밖에 나가서 밥을 먹는 것도 썩 좋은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사실 저희 학원 선생님들이 매번 배달시켜 먹는 도시락을 아이들도 같이 배달을 시켜서 먹을 계획이고요. 거기에 대한 설명은 제가 따로 이완자에 대한 안내를 좀 더 드릴 계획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게 되면은 하루에 매일매일 5시간에 가까운 4시간 반 이상에 가까운 5시간에 가까운 수학 정규 수업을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는 거기에 대한 자기주도 학습을 시키는 스케줄로 가게 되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이완자 프로그램은 모든 아이들이 다 하는 게 절대로 아니고요. 신청자에 한해서만 가능합니다. 저는 방학 때 공부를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고 싶기 때문에 학원에 남아서 공부를 하겠습니다라는 그런 신청자에 한해서만 저희가 이런 공간을 내어주고 공부를 시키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모든 아이들한테 강제로 이걸 하라고 하면은 아이들의 면학 분위기를 흐릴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아이들이 하고자 하는 친구, 또 아이들의 성향에 따라서 집에서 혹은 독서실에서 공부를 하는 것을 더 선호하는 친구도 많기 때문에 그런 성향까지 감안을 해서 아이들한테 그런 자기 주도성을 키워줄 수 있는 아이들한테 조금 신청자에 한해서 이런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자 하기 때문에 어머님들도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기타 추가로 문의하실 내용이라든가 조금 저희랑 조금 의논할 내용이 있으신 분들은 따로 연락 주셔도 좋고요. 저희가 항상 아이들한테 실제 고등학생이 되었기 때문에 그 고등학생들에 맞는 공부법과 그리고 그런 초심을 잃지 않도록 제가 항상 격려를 주면서 공부시키도록 하겠습니다.